1. 북한 핵추진 잠수함 건조와 미사일 시험 공개로 긴장 고조. 북한이 국영 매체를 통해 핵 추진형 잠수함 건조 진척 상황과 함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험 발사 장면을 공개했어. 국영 매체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이 잠수함 건조 현장을 시찰했고 미사일 시험 발사가 성공했다고 보도했어. 남한 군 당국도 이 시험 발사가 실제로 이뤄졌음을 확인했어. 이 쿠팡 유출된 개인정보는 모두 삭제됐다 발표. 한국 최대 온라인 쇼핑 기업 쿠팡이 최근 발생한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과 관련해 유출된 고객 정보가 모두 삭제됐다고 공식 발표했어. 회사에 따르면 유출 데이터는 한 전직 직원이 다운로드한 이후 제3자에게 옮겨지지 않았고 삭제됐다는 거야. 3. 한국은행 향후 금리 인하 여부는 경제 지표를 보고 결정. 한국은행이 2026년 통화정책 계획을 발표하면서 앞으로 금리를 더 낮출지 언제 낮출지는 앞으로 나올 경제 지표를 면밀히 보고 결정하겠다고 밝혔어. 올해 금리는 4차례 연속 동결됐고 원화 약세 등 시장 변동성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는 뜻을 밝힌 거야.